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은 출애굽기 아홉 번째 시간, 이제 무엇을 위한 고난인가. 예, 이번 주가 <laughs> 이제 고난 주간이잖아요. 예, 무엇을 위해서 고난을 당하는가? 그리고 특별히 고난은 고난으로 끝나지 않는다. 그리고 고난보다 더 큰 영광이 있다. 이제 이런 게 오늘 말씀의 주제인데요. 한번 오 장을 본문으로 해서 한번 말씀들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일 장, 일 절에 보면 이제 지난주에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너의 형 아론을 만나게 될 거다. 그리고 아론을 통해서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러이러한 일들을 전하라 라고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셨고, 이제 모세가 아론과 함께 이제 드디어 바로 왕에게 갑니다. 이제 어 전쟁으로 읽어요. 이게 우리가 이제 연구하는 학자들 사이에서는 이 열 가지 재앙이라고 우리가 보통 알고 있잖아요. 이 열 가지 재앙이 그냥 하나님께서 재앙을 내리신다 이 정도로 보지 않고 이거는 이제 전쟁이다. 그래서 신 대 신, 하나님이라고 하는 신과 그다음에 이 애굽 이집트에 있었던 이제 신들, 파리, 뭐 메뚜기 막 이런 것들 있잖아요. 이제 그런 것들을 다 신으로 보는 거예요. 애굽에서 섬기던. 그래서 이제 그 신과 신의 싸움 이렇게 해서 이제 연구하는 학자들은 그렇게 읽습니다. 그러니까 전쟁의 이미지예요. 누가 더 강한 신이냐 이런 거죠. 이제 전쟁이 시작이 됩니다. 근데 보세요. 이제 첫 번째 이제 처음 딱 바로를 대면하는 장면인데요. 이제 모세와 아론이 바로에게 가서 이렇게 말합니다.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셨다. 그러면서 노란색 글씨 보세요. 내 백성을 뭐하라? 보내라. 이 명확한 단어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내 백성 삼았다라고 하는 그 표현을 써요. 그러니까 하나님에게는 이스라엘은 남의 백성이 아닙니다. 여기에 계신 성도님들도 하나님에게는 내 백성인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내 백성은 내가 책임진다라고 하는 게 이제 여기서부터 드러나기 시작해요. 나중에 우리가 십구 장 가면은 지난 이제 연초에 봤지만 너희들은 내가 택, 택한 민족이다, 내 백성이다. 그, 그 상황이, 그 사상이 계속 나오는데 여기서부터 하나님께서 내 백성이다라고 하는 말을 쓰시기 시작합니다. 그러면 그들이 광야에서 내 앞에 절기를 지킬 거다. 독특한 단어를 사용합니다. 내 백성이 광야로 나가서 뭘 할 거다? 절기를 지킬 거다. 오늘 우리 낮 예배 때 이제 유월절 절기, 그 다음에 초막절 절기 뭐 이런 이야기 했잖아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주신 절기들이 있어요. 그 절기는 뭘 상징하냐면요, 공동체를 상징합니다. 예를 들어서 이런 거예요. 우리 어, 다 같이 그러진 않아도 보세요.
동지가 되면 드시는 거 있죠. 동지 때 뭐 드십니까? 다 같이 모여서 우리가 다 먹진 않아도 대충 같은 하나의 민족으로 구성된 우리 한국 사람들이라면 동지가 되면 뭘 먹는다? 팥죽을 먹는다라는 나름의 어떤 하나의 공감대를 가지고 있어요. 그렇죠? 그 안에 문화가 있잖아요. 그리고 뭐 쥐불놀이 하는 그러한 계절도 있고요. 그렇죠? 그 다음에 그런 어떤 뭐 강강술래 하는 그런 날도 있고요. 그러니까 나름의 공동체 의식을 만들어 주시는 게 뭐냐면 절기를 주시는 거예요. 왜요? 너희들은 뭐니까? 내 백성이니까. 네, 이겁니다. 하나님께서요, 바로에게 말하는데요. 저 이스라엘 백성들은 너의 노예가 아니다. 너의 종이 아니다. 저들은 내 백성이고 저들은 내 앞에서 마음껏 뛰놀 수 있는 자유를 가지고 있다. 저들은 내 앞에서 마음껏 즐길 수 있는 축제를 벌일 수 있는 내 백성이다. 그러니까 자유하라라고 하는 게 여기에서부터 출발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뭐, 뭐 어떤 상태였습니까? 신분이 노예, 종, 그렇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계속 그러잖아요. 종되었던 애굽 땅에서 너희를 인도하여 낸 여호와다. 그럼 나는 너희를 자유케 한 여호와 하나님이다. 그러니 너희들은 내 앞에서 마음껏 뭐하라? 뛰놀라. 그러니까 우리의 예배는 축제적인 요소가 그래서 들어가야 됩니다. 근데 우리의 예배는 어떻습니까? 엄숙하고, <laughs> 그쵸? 찍소리 내면 안 되고, 옆에서 누가 누가 조금만 이상한 부시럭부시럭하면 이렇게 너무 눈치 주고, 애들이 조금만 떠들면 막, 막 이렇게 막, 그쵸? 예배는요, 축제 요소가 들어가 있어요. 장례식이 아니에요. 심지어 세상 사람들도 장례식 가면 막 엄숙합니까? 일부러 더 막 소리내서 웃고 막 그러잖아요. 예. 이 예배는, 공동체는 그 안에 축제로서 하나님 안에서 마음껏 즐기라라고 하는 그런 의미를 주십니다. 나중에 레위기 보시면은요, 거기 이제 절기들 막 나와요. 그 절기들을 어떻게 지켜라 어떻게 지켜라 할 때 너희들은 함께 나눠라. 이웃들과 함께 나눠라. 그리고 저 가난한 사람들도 불러다가 같이 먹여라. 이방인들도 데려다가 같이 먹어라. 너희들만 즐기지 말고 모두가 다 함께 먹어라. 다윗이 나중에 절기를 지킬 때요, 사람들에게 마음껏 베풉니다. 히스기야 왕이 절기를 베풀 때 마음껏 베풉니다. 다 불러다가 같이 음식을 나누죠. 그런 축제를 내가 내 백성에게 허락하겠다. 이거는 이제부터 이스라엘은, 이 야곱의 자손들은 이제부터 하나의 공동체가 되어서 나의 나라가 될 거다. 우리 성도님들도 그 안에 포함되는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즐기셔야 돼요. 예배에 나오실 때 뭐 하자? 즐기자. 근데 아까 이제 예배 끝나고 저희 이제 오후에 이제 우리 청년 아이들하고 같이 이제 찬양 연습을 합니다. 하면은요, <laughs> 그냥 뭐 아닌 것 같아도 시끄러워요. 그냥 자기들끼리 뭐 그렇게 막 시끄럽습니다. 그러니까 축제 같아요. 예. 하나님 앞에 그냥 자유하면서 예배하니까 축제처럼 그렇게 합니다.
이제 넷째 주에 한번 보세요. 얼마나 하나님 앞에 자유하게 예배하나. 예. 우리가 그럴 수가 있어야 돼요. 보세요. 근데 또 다른 의미가 이제 등장을 합니다. 이 절인데요. 이 절 같이 읽겠습니다. 바로가 이르되 여호와가 누구이기에 내가 그의 목소리를 듣고 이스라엘을 보내겠느냐? 나는 여호와를 알지 못하니 이스라엘을 보내지 아니하리라. 바로가요, 하나님이 누군데? 이러는 거예요. 너네가 말하는 신이 누군데? 내가 곧 뭔데? 내가 곧 신인데. 내가 신인데 도대체 무슨 다른 신이 있다고 너 그의 말을 내가 들어야 되느냐? 뭐 그러죠. 내가 그의 말을 왜 들어야 되느냐? 나는 그를 알지도 못한다. 그러니까요, 삼 절 보면요, 상반절에 이렇게 얘기해요. 히브리인의 하나님이 우리에게 나타나셨은즉, 그 다음에 하는 말, 우리가 광야로 사흘길쯤 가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이번에는 뭘 드린다? 제사를. 아까 앞에서는 절기를 이라 그랬어요. 공동체성을 하나님께서 만들어 주신다라고 하면서, 그러면서 또 한편으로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여기 제사라고 번역이 되는데 희생제사예요, 정확하게는. 그러니까 희생제사의 의미는 뭐냐면요, 긴박성입니다. 그러니까 희생제사를 안 드리면 어떻게 될까요? 벌 받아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죄를 짓잖아요. 그리고 나서 범죄하였는데 그거에 대해서 회개하지 않고 희생제사를 드리지 않으면 그들의 죄가 없어질 수가 없어요. 그래서 언제나 희생제사는 긴박성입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문제가 생겼을 때, 하나님과 관계가 어려움이 생겼을 때는 반드시 하나님 앞에 나와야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때는 내가 막 축제처럼 막 즐길 수 있을까요? 아니죠. 그렇죠? 그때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두 손 들고 천부여 의지옵소서, 예, 하나님 앞에 내가 왔습니다. 그래야 돼요, 그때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공동체로 삼으시면서 또 한편으로는 저들은 나에게 제사하는, 나에게 예배드리는, 나에게 속해 있는 공동체가 될 거다 라고 하는 그 두 가지를 다 말씀을 하세요. 그래서 우리의 예배 안에는 축제적인 요소도 있으면서 동시에 희생제사와 같은 아주 엄숙한, 왜요? 무슨 문제가 있으니까? 죄의 문제가 있으니까. 이 죄가 용서 안 받지 못하면 우리가 어떻게 됩니까? 우리가 죽어요. 그죠? 죄의 용서함을 받지 못하면 결국 우리가 죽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긴박성이라는 것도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 저 이스라엘 백성, 내 백성인데 저들을 내보내서 희생제사하지 못하게 하면 저들에게도 문제가 생길 것뿐만 아니라 누구에게도 문제가 생길 거다. 바로 너. 바로 너와 너희 이집트, 너희 백성들에게도 문제가 생길 거야 라는 걸 말하게 하는 거예요. 보세요. 삼 절 하반절인데요. 같이 읽겠습니다. 가도록 허락하소서. 여호와께서 전염병이나 칼로 우리를 치실까 두려워하나이다. 예. 희생제사를 드리지 않으면 어떻게 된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치실 거다. 그 말은 우리만 치면은 끝 좋은데 그게 아니라 누구도 당할 거다. 너희도 당할 거야. 너희 애굽도 당할 거고 바로왕 당신도 당할 겁니다. 그러니 뭐 해주십시오?
우리를 놓아 주십시오. 이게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두 가지를 말씀하세요. 첫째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제사하는 공동체이면서 동시에 절기를 보내는 공동체다. 그러니까 축제의 공동체와 같은 문화를 공유하는 공동체이면서 동시에 하나님 앞에 늘 나와서 자신들의 연약함을 고백하는 공동체다. 그렇게 나라를 만들어 가겠다라는 게 하나님의 그림이에요. 그 그림 안에 우리도 포함되어 있습니까? 네, 포함되어 있어요. 예배에 나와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쁨으로 감사로 예배하시면서 또 한편으로는 우리 안에 있는 연약함을 하나님 앞에 회개하면서 우리의 죄의 용서함도 받고 그렇게 나아가는 겁니다. 이게 하나님께서 세우신 하나님의 나라예요. 그러니까 정체성을 이제 만들어가는 중이죠. 그런데 사 절에 보세요. 애굽 왕이 바로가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가 어찌하여 백성의 노역을 쉬게 하려느냐. 이걸 다르게 번역해 볼까요? 왜 잔머리 <laughs> 그렇죠? 왜 잔머리 돌리냐? 어디서 꾀를 부리려고 하냐? 너희가 저만큼 가가지고 좀 쉬다 오려고 하는 거 아니냐? 그러는 거예요. 아, 말을 안 듣습니다. 하나님이 어떠한 분인지 그리고 하나님에 대한 지식이 없으니까 그냥 다 그 말을 그냥 무시해 버립니다. 오늘날도 세상은 그래요. 하나님에 대한 경험이 없고 하나님이 어떠한 분인지 모르면은요, 아무리 우리가 하나님에 대한 이야기를 해도 그거에 콧방귀도 안 낍니다. 무슨 하나님이 살아계신다고. 그렇죠? 하나님 살아계십니까? 경험이 있는 사람들은 그 하나님에 대한 지식이 있고 그 하나님에 대한 경험이 있는 사람들은요, 하나님에 대한 말씀을 하면 그거에 대해서 반응을 해요. 아, 우리 하나님께서 내가 지금 이렇게 하는 걸 원하시겠구나. 아, 우리 하나님께서 내가 이렇게 하는 걸 기뻐하시겠구나. 이러한 반응들을 보입니다. 그런데요, 믿지 않는 사람들은 이렇게 반응해요. 어디에서 어디에서 머리를 굴리고 있어? 지금 그러는 거죠. 가서 뭐 해라? 너희의 노역이나 해라. 잔소리 말고 뭐 해라? 가, 그쵸? 썩 사라져! 뭐 그러면서요. 빨리 가가지고 일이나 해라 그런 거죠. 가서 벽돌이나 찍어라. 오 절 보세요. 바로가 계속 이야기합니다. 이제 이 땅의 백성이 많아졌거늘 하면서 생각을 하는 거예요. 이것들 봐라 이러는 거죠. 이것들 봐라. 예. 이 땅의 백성이 많아졌거늘 무슨 말입니까? 저것들이 나라가 좀 힘이 커졌다고. 그러니까 나라는 아니에요. 그냥 이스라엘 이브리라고 하는 저 넘어온 사람들, 야곱의 자손들이 수가 많아졌으니까 이것들 봐라 한번 해보자는 건가? 예, 이 사람들 하는 말 들이대네 나한테 이러는 거예요. 나한테, 나보고 한번 해보자는 건가? 너희가 그들로 노역을 쉬게 하는도다. 예. 하나님이 중요한 게 아니고요. 나라 대 나라로 보는 거예요. 어, 저것들이 나한테 지금 반역을 하려고 하네. 뭐 이렇게 보는 거죠.
그러니까 바로가요, 사람들을 부릅니다. 불러서 칠 절인데요. 같이 읽습니다. 너희는 백성에게 다시는 벽돌에 쓸 짚을 전과 같이 주지 말고 그들이 가서 스스로 짚을 줍게 하라. 예. 벽돌에 찍는 일들을 했어요. 그 막 이렇게 막 피라미드도 쌓고 막 국고성도 쌓고 막 그러거든요. 그 막 건설하는 일을 계속 했는데 벽돌이 많이 필요하니까 벽돌을 계속 찍게 합니다. 근데 그러려면 지푸라기가 필요해요. 전에는 지푸라기를 다 갖다 줬어요. 그 너네는 여기서 뭐만 하면 돼? 벽돌만 찍어내면 돼. 그런데 이제는 뭘 갖다 주지 마라. 지푸라기를 갖다 주지 마라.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가서 직접 지푸라기를 구해 오되, 오되 그 시간만큼 벽돌 찍는 시간이 줄어들잖아요. 그러나 벽돌 찍어내는 숫자는 똑같이 하라. 예. 뭐 하란 얘기입니까? 일하는 시간을 더 늘리란 이야기예요. 말도 안 되는 얘기죠. 옛날 군대 경험 있으신 분들은 아마 알 겁니다. 군대에서 저 교회 다녀오겠습니다. 그러면요, 말도 안 되는 일을 마구마구만 시켜놓습니다. 선임들이. 너 이거 다 하고 가. 도저히 시간적으로 할 수 있는 시간이 안 돼요. 일부러 더 그러는 거예요. 더, 더. 그냥 계속 한번 해보자 이거죠. 저 그래도 해보겠습니다. 그래도 해보겠습니다. 막 이렇게 막 열심히 해가지고 끝냈습니다. 어, 그래? 그러면 이것도 하고 갈래? <laughs> 예배 드리러 가는 걸 꼴 보기 싫은 거예요. 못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막 계속 말도 안 되는 일을 막 시키죠. 전에 만든 벽돌 수요대로 그들에게 만들게 하고 뭐 하지 마라? 감하지 마라. 세상은 이렇습니다. 세상은요, 우리가 예수 믿는 거를 조금 더 잘해보겠습니다. 예수, 내가 예수님을 조금 더 잘 믿어보겠습니다. 교회에서 한번 봉사도 조금 더 해보겠습니다. 교회에서 제가 이러한 시간도 좀 가져보겠습니다. 찬양팀 연습도 하고 성가대 연습도 하고 주중에도 한 번 더 나가서 제가 한번 봉사하고 열심히 섬겨보겠습니다. 그러면요, 세상에선 언제나 우리를 잡아 끕니다. 너 그거 가면 다른 거 못해. 너 그거 하면 다른 거 못해. 너 그렇게 해가지고 되겠어? 언제나 우리에게 이런 메시지들을 계속 들려줘요. 뭐 하게 하지 마라? 감하지 말라. 예. 아마 이 시간에 여기에 나와 있으신 성도님들도요, 아마 마음의 갈등이 있을 겁니다. 내가 이 시간에 아유 몸도 힘들고 피곤한데 조금이라도 쉬면 내일 이제 또 일하러 나가야 되는데 얼마나 피곤하겠습니까? 왜 멀쩡하게 오후 예배 드리다 말고 왜 갑자기 저녁 예배 드린다 그래가지고 <laughs> 이렇게 난리야. 예, 분명히 그럴 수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예배를 기뻐 받으시기를 원하신다 하면 우리는 그거에 반응을 하는 거예요. 우리 안에 계속 주는 생각들은 우리가 스스로 그거를 걷어내야 될 줄 믿습니다. 팔 절 보세요. 그들이 게으름으로, 그죠? 이 라파라고 하는 건데 우리가 여호와 라파라고 할 때 그 라파가 그, 그 철자가 달라요. 여호와 라파는 치료하시는 하나님이거든요. 근데 여기에 이 라파 이거는요, 느슨하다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여기 <laughs> 뒤에 보면 정신이 뭐해졌다, 해이해졌다 이겁니다.
아유, 좀, 좀 편해졌나? <laughs> 노역을 고다 고, 그 뭡니까? 노동을 조금 더 강하게 해야 되나? 좀 풀어졌나? 이런 거죠. 소리질러 이르기를 이 바로가 화가 났습니다. 우리가 가서 우리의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자 하니, 그렇죠? 어떻게 감히 이런 말을 하지? 그러는 겁니다. 정신이 해이해졌네. 그러니까 뭐라 그럽니까? 노동을 더 무겁게 합니다. 그들로 거짓말을 듣지 않게 하라. 저, 저 모세하고 아론이라는 사람이 와가지고 자꾸 이스라엘 백성들을 좀 혼란하게 하는데 일을 더 시켜서 그런 소리 아예 듣지도 못하게 하라. 세상은요, 언제나 철저하게 합니다. 뭐에 있어서요? 예수 믿지 못하게 하는 상황과 환경들을요, 더 철저하게 만들어놔요. 사단의 작업이 그래요. 이번 주에 내가 열심히 전도해가지고 월 주일날인지 아침에 만나기로 했어요. 근데 꼭 그날 아침에 무슨 일이 생깁니다. 분명히 열 시가 되면 어디에서 만나기로 했고 함께 교회로 오기로 했는데 전화가 와요. 아유, 오늘 무슨 일이 있어가지고 오늘 무슨 일이 있어가지고 못 갈 것 같아요. 죄송합니다. 꼭 그런 전화가 와요. 물론 그런 일이 생겨야 생기겠죠. 그런데 누가 작업하는 겁니까? 계속 사단이 방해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한 명이라도, 한 영혼이라도 하나님 앞에 돌아가게 된다면 얼마나 사단의 마음이 싫겠습니까? 그러니까요, 자꾸 작업하는 거예요. 자꾸 작업해서 한 명이라도 덜 가게 하려고. 지금 뭐 어쨌든 전도 대상자로 삼고 있는 분들이 아마 있을 거예요. 내가 교회 갈게, 언젠간 갈 거야. 뭐, 뭐 나름대로 뭐 그렇게 반응을 보일 거예요. 그런데 쉽지가 않습니다. 한 번 걸음을 떼서 나오기까지가 얼마나 힘든지 모릅니다. 얼마나 철저한지요. 사단의 계략이 그렇습니다. 그렇게 해가지고 바로가 이제 자기의 부하들에게 이제 그렇게 시켜라. 지푸라기 주지 말고 가서 구해오게 하고 직접 벽돌을 찍게 하고 그 수는 줄여주지 마라. 그래 놓으니까 이제 그런 일이 이제 막 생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당연히 힘들죠. 바로에게 찾아옵니다. 당신의 종들에게 짚을 주지 아니하고 그들이 우리에게 벽돌을 만들라 하나이다. 지금 너무 힘들어진 상황이에요. 이렇게 해서 시간을 계속 보내면서 이 벽돌을 찍다 보니 도저히 버티기가 어렵습니다. 여기 십육 절 하반절에 보면요. 당신의 종들, 이스라엘 백성들이에요. 당신의 종들이 뭘 맞고 있습니다? 매를 맞고 있습니다. 여기 그 왜 힌네, 힌네라고 하는 이 단어가 번역이 안 됐어요. 그런데 보십시오. 이 바로 왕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한번 저희의 상황을 좀 헤아려 주십시오라고 하는 말이에요. 우리의 상황을 좀 헤아려 주시기를 간청합니다. 그러면서요, 당신의 종들이 매를 맞고 있는데 이거는 우리의 잘못 때문이 아니라 당신의 백성들, 그 이집트 백성들이 우리를 학대하고 있는 겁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죠. 근데 이거 누가 시킨 겁니까?
바로가 시켰잖아요. 그렇죠? 바로가 시킨 거잖아요. 그러니까 당연히 바로가 그 말을 듣고 어 그래? 너네가 지금 힘들구나 이럴까요? 아니죠. 십칠 절 보세요. 같이 읽습니다. 바로가 이르되 너희가 게으르다 게으르다. 그러므로 너희가 이르기를 우리가 가서 여호와께 제사를 드리자 하는도다. 라파 라파. 너희가 어떻다? 게으르다. 이 정신 빠진 것들아. 그렇죠? 이 해이해진 것들아. 이스라엘 백성들이 찾아와가지고 저희를 좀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그러니까 정신 나간 것들아, 이 해이해진 것들아. 그러면서요, 너희가 무슨 하나님을 섬기겠다 그러느냐? 너희들은 뭐만 해야 된다? 여기서 열심히 나만 섬기고 벽돌 찍는 노동이나 열심히 해라. 하나님을 섬김에 있어서 그들을 계속 고되게 합니다. 뒤에 보면요, 이제 모세를 만나요. 아론을 만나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러면서 그에게 하는 말이 있습니다. 이십일 절 보세요. 우리를 바로의 눈과 그의 신하의 눈에 미운 것이 되게 하고 그들의 손에 칼을 주어 우리를 죽이게 하는도다. 모세가 칼을 줬습니까? 아니죠. 그죠? 모세가 뭐 칼을 줘가지고 이스라엘 백성 죽여라 그러지 않았어요. 얼마나 그들이 당한 그게 아주 괴롭고 극심하면, 고통이 극심하면 마치 모세 당신이 바로에게 가가지고 괜히 쓸데없는 얘기 해가지고 우리가 칼에 찔려 죽는 것 같은 어려움을 겪고 있다라고 모세를 향해서 비난을 쏟아놓습니다. 그러면서 하는 말이 여호와 하나님이 너희를 살피시고 너희를 판단하시기를 원한다. 누가 보냈습니까? 하나님이 보내셨잖아요. 모세는 가기 싫다 그랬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그래도 가라. 몇 번이나 계속 설득하잖아요. 그래도 가라. 너의 형 아론이 있으니 함께 가라. 그래서 마지못해 와서 결국 말했는데 자기 백성에게, 자기 같은 동족에게 또 욕을 당해요. 그러니까 바로에게도 쫓김당하고 자기 같은 민족에게도 욕을 먹고, 모세 입장에서는 얼마나 억울하겠습니까? 내가 하겠다고 한 것도 아닌데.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모세가 그럽니다. 주여 어찌하여. 예. 어찌하여. 이, 이 단어가 모세의 심경이죠. 어찌하여 이 백성이 학대, 이 라라 그러는데 학대를 당하게 하셨나이까? 어찌하여 나를 보내셨나이까? 여기에 가로 열고 저는 안 가겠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그죠? 저는 안 가겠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왜 저를 보내가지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학대를 당하게 합니까? 마지막 이십삼 절인데요. 내가 바로에게 들어가서 주의 이름으로 말한 후로부터 이 백성을 더 라, 더 악하게 대해서, 학대하는 게 악하게 대하다요. 더 악하게 대해서 주께서도 주의 백성을 구원하시지 않으시지 않습니까?
모세가요, 하나님을 믿고 갔습니다. 그러면 지난주에 말씀드렸잖아요. 하나님은 말씀만 하셔도 되는 분인데 왜, 왜, 왜 그럼에도 안 될 거다 이런 말 하십니까? 그냥 그런 소리 하지 마시고 하나님 당신이 나를 보내시니 이스라엘 백성들 단번에 나오게 하셔야 되는 거 아닙니까? 충분히 그럴 수 있어요. 근데 반신반의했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그 말 듣고 갔잖아요. 그러면 그대로 하나님께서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을 나가게 하셔야 돼요. 그런데 보세요. 끝에 주의 백성을 구원하시지 않지 않습니까? 하나님 왜, 왜 이스라엘 백성 구원하지 않으십니까? 그 말이에요. 요거를 조금 제가 다르게 각색을 하면요. 하나님 왜 이스라엘 백성들을 고난의 상태 그대로 두십니까? 그 말입니다. 왜 고난받게 계속 그렇게 두십니까? 저들은 이미 사백 년 동안 노예 생활했고, 그죠? 저들은 이미 노예 생활한 지가 오래고 지금 이 고역을 한 지가 이미 모세가 나온 이후로도 사십 년이 넘었어요. 광야 사십 년이니까 사십 년 동안 그들은 계속 노예 생활했거든요. 왜 그들의 고난을 그대로 두십니까? 우리 성도님들 가운데도 왜 하나님 나의 고난을 걷어가지 않으시고 왜 나를 구원하지 않으십니까? 왜 나의 고통을 이대로 계속 두십니까? 언제까지이니까? 다윗의 고백처럼 다윗이여 언제까지이니까? 언제까지 내가 기다려야 됩니까? 그런데요, 육 장에 보면 일 절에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내가 바로에게 하는 일을 내가 보리라. 무엇으로요? 강한 손으로. 강한 손으로 두 번의 강조해서요. 내가 강한 손으로. 이, 이 부야드라는 게 이 부가 이게, 이게 무엇으로 이런 거예요. 말미암아 이런 건데요. 야드가 손이에요. 손으로 말미암아. 근데 어떤 손입니까? 하자카. 이게요, 아주 강력한 이런 뜻입니다. 강력한 하나님의 손으로 말미암아 내가 뭐하리라? 앞에 구원하리라. 그들을 보내리라. 그렇죠? 내가 그 땅에서 그들을 인도하여 내리라. 나중에 다른 말씀들 한번 보세요. 보면 하나님께서 특별히 강한 손이라는 표현을 성경에 많이 쓰십니다. 시편 백삼십육 편에 보면 강한 손과 펴신 팔로 인도하여 내신 하나님. 네. 누구의 손입니까? 하나님의 손이에요. 그들을 구원하지 않으십니까? 라고 하지만 하나님은 반드시 강한 손으로 우리를 구원하여 내시는 줄 믿습니다. 에스겔에서 한번 볼까요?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나의 삶을 두고 맹세하노니. 하나님의 인생을 두고 맹세하세요. 하나님이 맹세할 때 당신의 삶을 두고 맹세한다라는 건 아주 어마어마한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존재 자체를 놓고 맹세하는 거거든요. 내가 무슨 손가요? 능한 손과 하자카, 내 강력한 손과 편팔로 분노를 쏟아 너희를 반드시 다스릴지라.
하나님의 능력의 손은요, 능치 못한 일이 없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그 능력의 손으로요, 우리를 뭐 하신다? 붙드신다. 그런데 우리는 여전히 고난이에요. 여전히 힘들어요. 하나님 어찌하여 우리를 돌아보지 않으십니까? 그럴 때 하나님께서요, 나의 강한 손을 의지해라. 나의 강한 손을 의지해라. 로마서에 가면 이 사도 바울이 로마서 십이 장에 이렇게 말씀해요. 같이 한번 읽습니다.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라. 아멘. 뭐 여러 상황에서 번역될 수 있는 말씀인데 그 중에 하나, 악에게 우리가 지는 순간이 있어요. 특별히 악에게 진다라는 건 물론 우리가 이제 선악할 때 보통은 나쁜 것과 좋은 것 이렇게 말하는데요. 저는 선과 악을 항상 해석할 때 악은 하나님 중심이 아닌 나 중심으로 해석을 하는 걸 좋아합니다. 그럼 반대로 선은 누구 중심이다? 하나님 중심이에요. 그러니까 나 중심으로 살아가면서 사단의 그러한 어떤 속임수나 사단의 그러한 공격들에 넘어지지 말고, 그러니까 그들이 너는 안 돼, 너는 해봐야 안 돼, 이런 말 하면 거기에 홀라당 넘어가서 아, 나는 안 되나 보다 포기하고 내가 예수 믿어봐야 뭐 하나, 그런 분들 종종 계세요. 나 같은 사람이 예수 믿어 뭐 하나 이런 말 종종 하세요. 아니요. 그거 하라고 예수님이 오셨다니까요. 우리 같은 사람 살리려고 예수님께서 오셨다고요. 그러니까 그 말이 뭘 의미하냐면 나 같은 사람은 구원받을 자격도 안 되지만 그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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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조점이 아니에요. 나 같은 사람을 구원할 만한 사람이 없다라는 거예요. 이게 사실은 교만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악 중에 제일 악하다 그 말이에요. 누가 나를 구원할 수 있겠느냐 그 말이거든요. 그걸 반대로 해석하면 나 같은 사람 구원할 수 있는 게 없다. 예수님을 아주 값없이 여기는 겁니다. 예수님의 죽으심은요, 구원하지 못할 사람이 없는 줄 믿습니다. 그것 때문에 오셨다고요. 그러니까 나 같은 사람이 예수 믿어서 뭐하나? 그건 교만이에요. 당신 같은 사람 구원하려고 누가 오셨다고요? 예수님이 오셨다고요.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야지 나 중심으로 해석하고 하, 나는 악하니까 나는 예수 못 믿어. 이건 교만입니다. 예, 그래서 겸손이 아니에요. 하나님 중심으로 나 같은 사람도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예수님께 감사합니다. 그래야 나 중심의 사고에서 하나님의 중심의 사고로 넘어갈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어떤 손이요? 강한 손. 하나님의 강한 손. 우리를 구원할 수 있는 그 하나님의 강한 손을 의지하십시오. 무엇을 위해 받는 고난이냐 이거예요. 우리가 고난받는 이유는 구원받기 위해서인 줄 믿습니다. 고난이 있어야 구원이 있어요. 십자가가 있어야 부활이 있습니다. 죽음이 있어야 다시 사는 생명이 있는 줄 믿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고난은 앞으로 올 영광을 위한 것입니다. 그러니 이 고난의 때에 악에게 지지 마시고 선으로 하나님 중심으로 이 고난의 때를 이겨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